여튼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이고요. 어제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서 방송을 켤 수가 없었어요. 어제 너무 더워서 내 방에 들어오기도 싫었어. 그냥 거실 바닥에 계속 피실피, 약간 비실비실하게 누워있었어. 눈 뜨기도 싫어서. 에어컨은 안 틀고요. 에어컨은 이제 어머니가 키, 트시니까, 어머니나 아버지가 오셔야 트니까 그 전까지는 계속 그냥 덥게 있는겨. 거실이랑 붙어있었대. 거실 질투나? 이게 무슨 말이지? 엥? 질투가 왜 나는 거니? 맞아, 어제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 심지어 어제 구독자, 구독자 전용 다시 보기도 올려야 되는데 컴퓨터 방에 들어오는 게 너무 싫어서 올리지도 못함. 댕같이 유기한 거냐고요? 너무 힘들었어. 그치만. 그냥 어제, <laughs> 어제 절대 컴퓨터 앞에 앉고 싶지 않았어. 어제 진짜 그냥 거실 바닥에 붙어 있었다니까요. 혼연일체가 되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아. 근데 어제 거실 바닥에 누워가지고 핸드폰을 딱 하려고 했거든? 그래, 이왕 누워있는 김에 요새 못했던 핸드폰이나 열심히 해볼까? 하고 핸드폰을 딱 들었는데 핸드폰이 너무 뜨거운 거야. 그래서 핸드폰 그냥 갖다 던졌어. <laughs> 핸드폰 집어 던지고 그냥 계속 누워있었어. 그래서 엄마가 병든 닭처럼 계속 꾸벅꾸벅 조니까 땡땡아 일어나 아침에 먹어야지 하고 아침 챙겨주고 땡땡아 일어나 점심에 먹어야지 점심 챙겨주고 땡땡아 일어나 너가 먹고 싶다던 피자를 아빠가 사오셨대 <laughs> 저녁 챙겨주고 <laughs> 내가, 내가 너무 비실비실하게 누워있으니까. 그래서 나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 오늘 완전 개운하게 자고 일어났거든요, 아침에. 딱 눈 뜨니까 엄마가 되게 신기하다는 듯이 쳐다보면서 너는 어제 그렇게 계속 누워있었으면서 너 저녁에 또 잠이 오냐고. 너가 일찍 자는 게 제일 신기했다고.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어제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그랬거든요. 왜냐면 어제 잘 때 이제 아버지가 또 계셨거든요. 어머니가 아직 그 해제가 안 끝나서 격리 해제가. 그래서 안, 아, 안방이 아니라 거실에서 아빠도 주무셨는데 아빠가, 아빠도 열대야니까 잠이 안 오셨나 봐. 그래서 코 고는 게 더 심한 거야. 코 고는 게 더 심한데 그냥 코 고는 소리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밖에 매미가 막 창문에 붙어가지고 울어대가지고 진짜 이 매미 자식들은 이 매미 자식들은 하긴 인생이 짧으니까 자신의 짧은 인생 동안에 얼마나 열심히 짝을 구해하다가 가겠어라는 생각을 하면서 동정을 하면서 괴로워하면서.